무주군 택시 기본요금이 이천십삼 년 삼월 이후 육 년 만에 인상됩니다. 무주군은 지난 십이일 열린 지방물가대책위원회에서 현행 삼천오백 원인 택시 기본요금을 사천 원으로 오백 원 인상하는 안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무주군 이번 택시요금 인상안은 전라북도 택시 운임 요율 조정안을 기준 삼은 것으로, 중형택시 기준으로 기본요금 사천 원에 거리요금은 백삼십칠 미터당 백 원, 시간요금은 삼십삼 초당 백 원입니다. 또한 심야시간과 사업구역 외 지역을 갈 때에는 기존대로 이십 퍼센트의 할증 운임이 적용되며 복합할증은 육십삼 퍼센트가 적용됩니다. 무주군청 교통과 관계자는 현실을 반영한 택시요금 인상으로 택시업계의 경영 개선은 물론 고객 서비스 향상도 함께 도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한다며 택시 이용객은 물론 운송사업자 모두의 만족도 제고를 위한 노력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전북에서 지방자치티비였습니다.